안녕하세요. 라파 프로폴리스 티비 이상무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저희 회사에서 어, 출고된 라파 트로키라는 제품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덥고 어, 또 이렇게 방송을 많이 하고 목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음, 트로키가 생각나서 지금 현재 입안에 트로키를 음, 빨아 먹으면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말씀을 먼저 구해드립니다. 음, 역시 좋습니다. 목이 확 트이고, 예, 좀 답답했던 음, 목이 너무너무 어, 시원하고 개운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연세가 드시면 아무래도 어, 뼈 마디마디가 상당히 음, 아프죠. 또 연골이 예, 닳아져서 오는 여러 가지 통증이라든가, 또 비만 올라고 하면 날씨가 굳으면 팔다리, 허리, 어깨, 무릎 관절이 과거에 수술했던 부위가 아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정형외과에 가서 물리치료실에 가서 여러 가지 다양한 어, 기구들을 통해서 치료 행위도 받고, 또 그 행위를 받고 난 후에 어, 무릎, 장딴지, 허벅지, 어, 허리, 어깨 관절 이런 쪽에 마사지 크림을 바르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로 프로폴리스가 브라질산 녹색 프로폴리스입니다. 브라질 농림부에서 인정하는 어, 녹색의 원료, 즉 울트라 그린이라는 원료를 가져다가 저희 회사에서 오랜 기간 숙성 공정을 통해서 얻어진 원액을 어, 연세가 드셨을 때 찾아오시는 그런 오시는 그런 그러니까 어깨 관절이라든가 무릎 관절에 발랐을 때 어, 프로폴리스가 가지고 있는 통증 억지력이 있습니다. 프로폴리스 성분 중에 통증을 억제할 수 있는 피노셈브린과 피노스트로빈이라는 지표물질이 있는데, 이 지표물질은 문헌에는 그렇습니다. 코카인의 세 배 정도 강력한 통증 억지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 우리가 국소 마취제가 없을 때 긴급하게 칼로 수술을 이렇게 할 때 구소련이나 동독이라 루마니아, 헝가리, 폴란드 이쪽 동구권에서는 칼로 수술한 부위에다 프로폴리스 원액을 떨어뜨리면 떨어뜨림과 동시에 일 초도 안 돼서 어, 환자분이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그런 물질로 프로폴리스를 널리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문헌을 통해서 아, 프로폴리스가 연세 드신 분들이나 또, 어, 스포츠 경기를 하다 보면 급격하게 턴을 한다든가 급격하게 어, 힘을 줄 때 장딴지 근육이나 허리 근육 쪽에 마비가 온다든가 근육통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한테 어, 좋은 이걸 한번 개발을 해보자 해서 만든 것이 스포츠 핫젤이라는 제품을 저희가 만드는데 성공을 시켰습니다. 이 제품이 나오기까지 거의 한번 한 이십 번 정도의 제품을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해서 반복해서 이 제품이 나왔는데 결국에 약 스무 번째 나온 제품이, 아, 이 제품이라면 충분히 시장에 내놓아도 고객들로부터 욕을 먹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요. 어, 고객님들 중에 등산할 때 어, 젖산이 쌓여가지고 장딴지라든가 허벅지에 고통스러워 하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연골이 닳아져서 무릎관절이 굉장히 아프신 분들, 우리 무릎관절은 어, 우리 고객님들도 아시겠지만 우리 체중의 다섯 배를 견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일을 많이 하는 어, 기관 중에 하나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무릎관절이 안 좋으시면 우리가 팔다리 허리 어깨가 아파서 우리가 저 요양병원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무릎관절만 아파도 지탱을 못하면 요양병원에 들어가고 무릎관절만 아파도 대변 소변을 소변기에 앉지 못합니다. 그 정도로 안진뱅이 신세가 되는데 그런 분들한테 무릎관절이 비만 올라오면 쑤시고 아프고 할 때 허리관절이 됐든 목관절이 됐든 어깨관절이 됐든 발목관절이 됐든 팔꿈치 관절이 됐든 여기에 발라주시면 상당 부분이 예, 그 바르자마자 오 분 정도 지나면 그 부위가 화끈거리면서 통증이 서서히 경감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하루에, 하루에 한 이 회나 삼 회 정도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고, 바를 때 가급적이면, 어, 주방에서 쓰는 비닐, 어, 장갑을 끼고 이렇게 환부에다가 발라주시면 상당 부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더불어서 해보고요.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음, 중학교 밑으로는 가급적이면 제가, 음, 바르지 못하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이 특성상 핫젤이다 보니까 그 부위가 뜨겁게 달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두드러기가 심하게 있으신 분도 저희가 이 제품 사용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자세하게 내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제품에 대해서 사용 범위에 대해서 또 깊이 있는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